샬롬, 오늘은 시편 이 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 편은 예수님에 대하여 예언하는 가장 대표적인 시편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신약 성경에서 여러 번 인용되기도 합니다. 특히 시편 이 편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의 사역에 대해서도 예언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은 이방 나라들과 그들의 왕들, 관원들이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어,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름 부음 받은 자, 받은 자는 이것은 히브리어로 마쉬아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마쉬아흐에서 메시아라는, 우리가 잘 아는 메시아라는 이 표현이 나왔고요. 이 메시아는, 어, 신약 성경에서는 이제 헬라어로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둘 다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얘기하는 것이고, 이것은 바로 예수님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편은 바로 시편 이 편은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는 그런 시편이라는 것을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이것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삼 절을 보시면은 이제 이 이방 나라들과 그들의 왕들이 이 하나님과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예수님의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결박을 벗어버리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어, 고대 역사 속에서 다른 나라의 다스림을 받는 속국들이 그 지배국의 왕이 새로운 왕으로 교체될 때 아직 그 새로운 왕의 힘이 약할 때를 틈타서 반란을 일으키거나 그 지배에서 벗어나려고 했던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아마 비슷한 그런, 어, 주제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구약에서도 보면은 열왕기서나 역대서를 보시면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지배를 받다가, 어, 그들을 배반하거나 아니면 남유다가 바벨론을 배반하고자 했던 그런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이 절에 나오는 이 이방 나라들도 원래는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었는데, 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제 새로운 왕으로 세우시자 이 이방 나라들이 그 틈을 타서 반란을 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은 하늘에 계신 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웃으시고 그리고, 어, 노하시면서 말씀하시길 육 절에 내가 나의 왕, 즉 예수님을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어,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거룩한 산 시온이라는 표현은 거룩한 산, 이것은 이제 성산이라고 나오기도 하는데요. 거룩한 산 시온, 이것은, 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곳으로 시편 사십팔 편을 읽어보시면은 이런 의미로 나온다는 것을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이제 다 설명드리지는 않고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을 이 하나님의 거룩한 산 시온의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은 이, 어, 그들을, 이 이방 나라들을 다스리는, 열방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다스리는, 어, 열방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으로 세워지셨기 때문에 구 절에 보시면은 철장으로 그들을 이렇게 깨뜨리고 부순다. 즉 그들을 심판하실 권세가 이 예수님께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칠 절에 보시면은 어, 가장 유명한 이제 이 시편 이 편 중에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구절이 바로 이 구절인데요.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라고, 내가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때 태어나셨다라는 뜻이 아니라 어, 양자됨, 그 양자로 삼는 것, 즉 아들로 삼았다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라고 하신 것은 대표적으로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신 후에, 그리고 또 한 번은 변화산에서 하늘에서 음성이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고 그렇게 선포되신 것으로 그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이 아들이라는 이 아들은 아버지의 유업을 물려받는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하나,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렇게 인정되셨기 때문에 팔 절에 보시면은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갖고 계셨던 모든 열방의 그 소유권을 바로 그 아들이신 예수님께 그렇게 이제 유업으로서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이 아들이라는, 내 아들이라는 표현과 칠 절, 팔 절 이렇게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시면은 이십팔 장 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라고 이것으로서 이렇게 이제 같은 말씀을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그 다시 시편 이 편을 보시면은 예수님은 이제 이 시편 이 편에 세 가지 칭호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고 어 나의 왕, 하나님의 왕, 하나님이 세우신 즉 만왕의 왕으로서 이렇게 나오시고, 또 하나는 예수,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나의 아들이라 라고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렇게 시편 이 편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 세 가지의 그런 정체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약 성경에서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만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의미가 바로 어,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을 이어서 왕이 되실 분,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이것이 다 서로 함께 가는 그런 개념이라는 것을 이렇게 신약 성경을 읽을 때 어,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시편 이 편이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일 절 이 절에 보시면은 이방 나라들과 그들의 왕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이제 예수님께서 이런 만왕의 왕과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렇게 세워주셨는데, 이 이방 나라들이 이렇게 대적하게 되면은 아까 살펴본 것처럼 구 절에 나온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시고 질그릇처럼 부수시는 그런 심판을 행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바로 즉시 심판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어, 출애굽기나 아니면은 성경의 많은 곳을 보면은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리고 죄인들이 심판을 받는 것보다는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구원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또한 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는 것을 천사들이 기뻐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심판을 받기보다는 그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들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천국 복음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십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너희 군왕들아, 너희 재판관들아, 지혜를 얻으며 교훈을 받으라. 이 지혜와 교훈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고, 그것이 바로 어, 이 예수님의 초림의 사역에 대한 예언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교훈을 받음으로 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여 섬기고 또 아들에게 입을 맞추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렇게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지혜를 얻으라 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혜를 얻으라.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이제 세상적인 그런 지혜가 아니라 이것은 이제 잠언 말씀에 보면은 많이 나오는데 구 장 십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말씀을 보시면은 어, 이번에는 시편인데요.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을 보시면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똑같은 말씀을 말하는데, 그 뒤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함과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을 어, 병행구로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두 가지를 같은 개념으로 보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함이라는 것은 어, 그의 계명을 지킴과 같은 개념으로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가르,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가르침이 바로, 어, 시편에 나온 시편 이 편 시편에 나온 교훈입니다. 가르침이 바로 교훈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이었습니다. 어, 복음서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뭐 기적을 행하시고 그렇게 하시지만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라고 그렇게 나오는 것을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장 십 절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지혜와 교훈을 가르치는 그런 초림의 사, 초림의 사역을 예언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이 편에는 이제 그 일 절부터 보시면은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이방 나라들과 이방 나라들의 그런 세상의 왕들이라고 민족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는 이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읽으면은 이들은 그냥 예수님 시대나 아니면 구약 시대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이방 나라들, 그 이방 나라들의 지도자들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신약에 보시면은 이들이 누구인지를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구절은 또 어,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인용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하면서 이제 시편 이 편 일, 이 절 말씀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이 사도가 이것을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해석을 하기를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와 그리고 이방인, 즉 로마인들, 로마 군인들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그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합세하여 하나님과 기름 부음 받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렀다라고 얘기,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더 구체적으로는 이스라엘의 그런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복음서에 나오는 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들은 어, 조금 이따 살펴볼 것인데 어, 이들은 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대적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 또는 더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육신으로는 이방인이 아니라 그런 유대인이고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들로 이렇게 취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이제 시편 이 편 이 절을 보시면 그들이 이제 서로 꾀하여 대적한다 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을 이제 마가복음 십일 장 십팔 절을 보시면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것은 명백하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으신 예수님을 대적하고 어, 없애기 위한 그런 꾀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 이 편 이 절에 나온 그들이 나서서 관원들이 군왕들이 서로 꾀하여 대적하는 것, 이것을 그대로 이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시편 이 편 이 절에 나온 이 예언을 그대로 그렇게 성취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렇게 대적을 하면서 말하기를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들의 결박을 벗어버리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과 비슷한 표현이 성경의 다른 곳에 여러 군데 나오는데요. 그 중에 하나로서 이제 이 편 삼 편, 이 편 삼 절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 예레미야 오 장 오 절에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은 그들이 어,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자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맨 것을 끊는다는 것은 어, 멍에를 끊는다는 것과 같은 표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멍에라는 것은 그냥 어떤 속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멍에이고 예수님의 멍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멍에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이 멍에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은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멍에를 맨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이 편 삼 절에 하나님과 예수님을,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그들의 맨 것을 끊자, 그들의 결박을 끊어버리자, 그들의 멍에를 끊어버리자 라고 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겠다, 그 말씀을 거부하겠다, 순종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읽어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예수님 당시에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거부하고 심지어 비판하고 그렇게 했다는 것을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시편 이 편 십이 절을 보시면은 그들에게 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대적한 자들에게는 그들에게 진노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그 진노로 인해서 그들의 길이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그의 진노가 급하실, 급하심이라, 즉 그 진노가 급하게 임할 것이라고 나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주님을 거부했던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 그들은 성전의 무너짐과 함께 심판을 받았다는 것을 역사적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이 시편 이 편의 말씀은 단지 이스라엘의 그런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은 영원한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받지 않으면은 그것은 주님의 멍에를 거부하는 것이고 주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그런 그것은 우리가 바로 시편에 나온 것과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이방의 나라들, 왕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도 하나님의 급한 진노로 심판을 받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가 그렇게 그런 하나님의 급한 진노의 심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이 시편 이 편 십이 절에 보시면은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라고 나옵니다. 이제 이 구절이 되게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로 이렇게 꼽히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먼저, 어, 경의의 표현으로서 어, 아들에게 입맞추라 라는 표현은 먼저 첫째로는 경의의 표현으로서 발에 입맞추라 라는 그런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 어떤 대상에게 경의를 표할 때 그의 발에 입맞추는 그런 것들을 행한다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발에 입맞춘다라는 이런 의미, 의미가 있고, 그리고 이것과 연결하여 또 하나 알 수가 있는 것은 이 누가복음 십 장 삼십구 절을 보시면은 이제 마리아라는 그런 이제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는데, 이 마리아라는 자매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것에 대해서 좋은 편을 택했다. 그것을 빼앗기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라고 칭찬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발에 입맞춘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다라는 그런 표현과 어, 연결되는 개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 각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을 해야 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이 복음서만이 아니라 신약과 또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처럼 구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묵상하는 것을 이렇게 해야 되고, 그리고 또한 말씀을 가르치는 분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구약에 계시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치는 일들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아들에게 입맞추라는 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봐야 돼야 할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이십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에게 입맞추라, 예수님께 입맞추라는 것은 예수님의 입으로 이렇게 내쉬어 주시는 그런 성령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라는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과 관련하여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시편에서, 시편 이 편에서 예수님의 그의 아들의 교훈을 받으라 라고 말하는 것은 또한 이 성령님을 통해서 그 가르침, 교훈을 받으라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의 가르침, 교훈을 받고 또한 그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성령님이 바로 우리가 받아야 할, 그리고 예수님에게 임하셨고 또 우리에게 이렇게 임하셔, 임하신 이 성령님이 바로 우리가 받아야 할 기름 부음인 것입니다. 이 기름 부음과 성령님에 대한 관계는 구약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을 보시면은 사무엘이 이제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다윗에게 부었더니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다윗만이 아니라 사울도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영이 임해서 예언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에도 어, 이외에도 이제 다른 부분에서도 아마 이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기름 부음이라는 것은 구약에서도 기름 부음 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도 보시면은 이것은 이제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죠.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다. 그리고 이것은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영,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을 바로 기름 부음으로 그렇게 어, 이사야 선지자는 동일한 개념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모델로 하, 하고 있는 우리도 동일하게 이 기름 부으심을 받아야 되고, 이 기름 부으심을 받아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그 말씀에 가르치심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요한 사도도 이것에 대해서 예언을 했는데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곧 어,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에 의해서 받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함으로 다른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실 것이다 라고, 그리고 그 가르치심을 받을 때 우리가 어, 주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신약의 사도들이 강조했던 어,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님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아서 그 가르침을 받고 그 가르침대로 행하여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시편 이 편에서도 동일하게 그의 교훈을 받으라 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또한 그의 아들의 입을 맞추라 라는 것으로 성령을 받으라 라는 말씀과 이렇게 말씀들이 연결되고 있는 것을 오늘 이렇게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우리가 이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에 가르침을 받을 때 우리가 이제 그 말씀을 이제 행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시편 이 편 십이 절에 보시면은 이제 여호와께 피하는 복 있는 자들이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여호와께 피하는 자라는 것은 어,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그렇게 하나님을 나의 방패로 그렇게 유일하게 신뢰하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시편 이 일 편과 이 편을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시편 일 편에 보시면은 한번 볼까요? 시편 일 편의 첫 구절 그리고 시편 이 편의 마지막 구절을 보시면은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시편 이 편은 복이 있다, 복 있는 사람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시편 일 편과 이 편이 원래 같은 시편으로 하나로 묶여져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 내용 자체가 이제 좀 겉으로 봤을 때는 많은 차이가 있어서 이거를 이제 좀 나누어서 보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시편 일 편과 이 편은 둘 다 복 있는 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내용은 다르게 보일 수도 있지만 같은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들, 이방의 왕들의 길에서 돌이켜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행하는 자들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의인들의 모임에 들어가는 복 있는 자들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편은 총 백오십 편이 있는데 그 시편들 중에서 가장 앞에 나오는 가장 중요한 일 편과 이 편이 이렇게 같은 주제를 반복해서 말하고 있다는 것은 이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가 말하는 이 지혜와 훈계의 말씀을 우리가 각자의 마음속에 새겨서 잘 듣고 시편이 말하는 복 있는 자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